자, 3번. 자, 3번 하기 전에 요거 하나 알아야 돼. 2분의 x 플러스 5가 있어. 자, 요건 어떻게 나눠지냐면 이렇게 이렇게. 자, 얼마야? 2분의 x. 2분의 x. 그 다음에 여기 중간이 플러스면 플러스. 그 다음에 2분의 5. 이렇게 나눠져. 자, 하나만 더 갈게. 자, 2분의 x 빼기 5. 자, 얘는 어떻게 돼? 똑같이 2분의 x. 그 다음 마이너스. 얼마? 2분의 5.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얘도 나눠줄 거야. 어떻게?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. 자, 나눠주면 <clears throat> 분모 써볼게. N이 첫 번째에서 무한대까지 나눠지면 6분의 n분의 2분의 n이 되고 2의 n승 더하기 6의 n승분의 3의 n승이지. 이렇게 되겠지. 자, 요거는 분리가 되겠네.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시그마 n은 첫 번째 항부터 무한대까지 어떻게 돼? 6의 n분의 6의 n승분의 2의 n승 더하기 시그마 n은 1부터 시작해서 무한대까지 6의 n분의 3의 n 이렇게 되지. 자, 여기에서 힌트가 하나 있는데, 자, 여기 6의 n분의 2의 n이 있잖아. 요 n, n이 똑같으면, 요게 똑같으면 6분의 2의 n이라고 이렇게 가. 그러면 안에 거 약분하면 얼마? 아하, 3분의 1의 n이 되는 거야, 요게. 이해갔어? 그러면 요게 얼마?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얼마? 3분의 1의 n이 된 거야. 그럼 옆에 거는 6분의 3의 n승이지. 6의 n분의 3의 n은 6분의 3의 n승이니까 요거 약분하면 얼마? 2분의 1의 n이네. 아하, 시그마 n은 첫 번째에서 무한대까지 2분의 1의 n이야. 이렇게. 자, 이제 1 집어넣으면 3분의 1 더하기 2 집어넣으면 3분의 1의 제곱, 3 집어넣으면 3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가는 거지. 그 다음에 더하기 1 집어넣으면 2분의 1 더하기, 자, 옆엔 지울게. 2 집어넣으면 2분의 1의 제곱, 3 집어넣으면 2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계속 갈 거야. 자, R값이 얼마? R값이 요렇게 커지니까 3분의 1씩 곱해지는 거지. 얘도 3분의 1. 그 다음 여기는 2분의 1의 제곱, 2분의 1 세제곱이니까 얼마?
2분의 1씩 곱해지는 거네. 요만큼씩. 맞지? 근데 이제 이렇게 찾지 말고 여기 딱 보면 3분의 1의 n이면 요게 r값이야. 2분의 1의 n이면 요 2분의 1이 r값이야. 근데 보여주려고 지금 적은 거야. 아, 이제 나중엔 여기서 한 번에 넘어오는 거야. 그 다음으로. 자, 그러면 1 빼기 r값이 3분의 1이니까 얼마? 3분의 1 분의 첫 번째 항 얼마? 3분의 1 더하기 얘는 1 빼기 r이 2분의 1 분의 첫 번째 항 얼마? 첫 번째 항은 1만 넣으면 돼. 2분의 1. 자, 여기 계산하면 얼마지? 1 빼기 3분의 1이니까 얼마? 3분의 2분의 3분의 1이 됐고 더하기 1 빼기 2분의 1은 2분의 1분의 2분의 1. 자, 그럼 요 안에 거 곱해서 얼마? 6분의 밖에 거 곱해 3이니까 얘는 2분의 1이고 앞에 거는 얘는 똑같으니까 지워서 얼마? 1이 되는 거지. 자, 두 개 더하면 2분의 3이 답이 되는 거지. 자, 설명 이해 갔니?